은채야, 홍어 얘기 꺼내지 마라. 제가 저번에 홍어 먹방 했었잖아. 아니, 홍어 냄새가 방 안에 가득 찬 거야. 그래서 이 냄새를 없애려고 창문을 이틀 동안 열어놨거든? 이틀 열었는데도 안 빠져. 그래서 내가 이만 원 주고 뭐 샀는지 알아? 어? 양키 캔들 이틀 피니까 이거 이만 원 주고 샀거든, 양키 캔들. 양키 캔들 이틀 동안 피니까 그제야 없어지더라. 그제야. 야, 홍어 값 플러스 양키 캔들 값까지 내셔야 돼. 홍어 먹으려면 집에서. 내가 봤을 때 홍어집에서 이런 거 하나 줘야 돼. 양키 캔들 조그마한 걸로. 이걸로 냄새 없애라고. 샤코 살았냐? 미드 샤코 한번 해볼까? 서스형, 내가 top으로 갈까? 오케이. 아, 일단 탑 샤코로 바꿨습니다. 내가 무섭나? 똥채! 홍녀다! 봐주면서 해라. 아, 이거 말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아, 느리네? 여전히. 아니야. <laughs> 어, 아니야, 아니야. 홍녀다. 어, 도망가버리기. 마나 몇 필요하냐? 백십오? 아, 여기서 레벨업 한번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, 여러분들. 왜냐, 내가 점화가 있잖아. 그렇지. 이럴 줄 알았어. 똥채, 홍녀다! 아마테라스 먹으면 돼! 아마테라스! <laughs> 뒤져, 형냐다! 어우, 좋다, 람머스! 아, 이게 뭘 할 수 있는데, 람머스! 아, 안 되는데, 이러면! 람머스 형! 안 때리면 그만이지! 뒤져, 제발! 죽어! 아, 형님들, 제발! 똥침! 예! <laughs> 뒤져, 똥침! <laughs> 개해, 형님들! 뒤져! 람머스가 죽어간 블루로 무한 똥침 날려버리기. 화나는데 아무것도 못해요, 형님들! 아우, 화났다, 배틀미노. 어, 위험해요. 한 대 스치면 간다, 이거. 어, 배틀미노 못 참았네. <laughs> 아니야. 나 여기 있어, 형야. 미안해. <laughs> 배틀미노. 어, 크린저 붙였어, 형야다. 아, 예수람! 바뀌었어, 뒤져! 형야다. 람머스 또 굴러온다, 형야다. 나 너무 무서워. 어, 좋다, 람머스. 어, 아마테라스. 동치 뒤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우, 좋다, 여러분들. 한 방만 맞추면 나 잡을 수 있어. 어, 동치. 베르미노. 그렇지. 크리저 실술입니다, 여러분들. 아마테라스. 예수람! 바뀌었어! 캬, 형야다. 대하라, 녀석. 아, 석수형 봐버렸어? 자기 전에 한 발 뺐다. 두 발 빼도 돼. 사코는 오늘도 협곡의 평화를 지켜내고 말았습니다. 캬레! 다시! 아트님, 람몬님 괜찮? 왜 인터뷰를 안 해주는 것입니까? 야야, 피들아! 언제 오냐 임마! 피들아, 제발 형년아! 이걸 어떻게 빼냐고! 너! 납치된 거야! 아이 피들! 아이, 욕을 하고 있냐 얘. 아, 형 독두꺼비 먹고 있냐고. 내가 다 봤는데 뭔 소리 하고 있어. 너? 납치된 거야? 그렇지, 여러분들. 이거거든. 아, 네. 야, 잠깐만, 여기서 죽으면 일난다 이거. 형님들 잠깐만. 어, 가버려 이거. 형님들 제발. 돌동산 너에게 뒤져.
이게 바로 사카노입니다 여러분들. 아 뭐야 이거. 좀 제발 좀야. 왜 노아다 와네 형님들. 그렇지. 두 명 다 끌어가는다 이거. 너희 납치된 거야? 그렇지 형님들. 어우 좋다. 어우, 아 뭐하는데. 안돼 형님들. 아니 이 초짜 녀석. 그렇지. 돌똥샷. 안돼. 아 그만 좀 오라고 제발 형님들. 그만 오라고. 당신이 원하면 돌똥이 날릴 거야. 무조건 무조건이야 형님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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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기 왔어요. 간다 이 새끼. 너 납치된 거야? 그렇지. 기회가 왔잖아 형님들. 돌똥샷. 나한테 죽어 제발. 기회. 실질적 기회다 제발 형님들. 돌똥샷입니다 여러분들. 어 여기에요. 어 근데 방귀나 먹어라 자식아. 방귀 폭탄이 나있다. 안돼. 내가 죽을 순 없습니다 여러분들. 제발. 너 납치된 거야 주주야. 뒤질 준비 됐지 형님들. 안 되지 주주야. 드디어 걸렸구나 이 더러운 녀석. 뒤져버려. 그렇지. 간다 돌똥샷. 너희가 안돼. 이것도 못 잡다니. 이것도 말입니다 여러분들. 이건 페이커 당하면서 페이커 말도 못하고 어떻게 알았지? 들켰네 이거. 아 저거는 팩트라서 반발을 못하겠다. 페이커 발톱보다도 못한 존재 페발모 쌉카너 명예회복 좀 들어가야 된다. 결자해지한다 이번 판으로. 돌똥샷 형이야. 와 이씨 봐라 이거. 쌉카너 또 야쁘지? 야 자크 따위로 지금 쌉카너에게 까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. 말이 안 됩니다 이거. 죽어버려 형님들. 이거지. 아, 형님들. 아이 뭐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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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 이거 왜 이래 이거. 어, 내 help! Somebody help me 제발 죽어! 그렇지! Help! 그렇지! 안 돼! 저걸 못 죽이다니 형님들! 그레이브즈야 제발 뒤져! 너 납치된 거야? 그렇지. 아니 미니언이 이렇게 많은데 또 까불고 있네 이거 형님들. 야 이 자식 나대는 거 지금 심상치가 않아 지금 여러분들. 여기 딱 돼! 넌 날 너무 얕봤어 형님들! 결해! 너 돈 많다며? 너 납치된 거야? 그렇지 형님들. 삼 타 때리고 돌똥샷까지 깔끔하게 여러분들. Help! 형님들! Help! Somebody help me! 정글차에 형님들! 아 이거 살 수 있었는데 밑에 피들스틱 있어가지고 어찌 안 주려고 죽은 거예요. 돌똥샷! 아 형님들 이건 기회지. 아 그렇지. 너 납치된 거야? 그렇지. 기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. 저 자식은 제가 죽여야 됩니다. 너에게 맡겨라 제발 죽어 형님들.
왜 싹카노와 킬만 먹으려고 하면 적들이 몰려드는 것입니까 여러분들? 아니 페발못 이탄이라니 아직이야. 마다 마다다. 아니 내가 스카너 할 때마다 왜 이렇게 되는 거야? 어 안되지. <laughs> 뒤져 형야들. 야매 싹카노 영웅 출동입니다 여러분들. 이것이 바로 영웅의 면모입니다. 영웅이란 싹카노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들. 그렇지. 돌똥샷 형야들. 어 형야들. 어우 돌똥샷 너에게 닥쳐라. 제발 오지마라 땅으로. 어우 너 납치된 거야? 아우 형야들 뛰자 빨리. 그렇지. 죽어 빨리 죽어. 간다 형야들. 안돼 제발 죽어. 야 지금 뭐야? 안돼 좀 죽어 줘라 좀. 아 근데 급한보단 좀 나은 거 같지? 내가 봤을 땐 그래. 야 한타에서 활약 좋아요. 내가 지금 물살 수준 안돼. 아 지금 확실히 올라왔어요 폼이. 지금 발톱까지 왔어? 어 이 자식 봐라. 너 납치된 거야? 야 타워에, 야 이 자식 뭐야? 아 타워에 면역했어 형야들. 아니 이거 버그입니다 여러분들. Help! Somebody help me 형제들! 아 형제들! 아니 왜 아무도 안 도와줘 이거? 스카너만 하면 애들이 날 버린다. 스카너 스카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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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eye! 이거 오히려 기회? 응 텔포 형제들! 너 납치된 거야? 그렇지! 걸렸어 형제들! 가야지 형제들! 어우 좋다 여러분들! 이거지! 너 어 뭐야? 어 납치 안 됐어 이거. 아 빼맞았어 이거! 아! 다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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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비 나를 알아줘. 그렇지! 응 텔포 형제들! 너희 돈 많다며? 어우 좋다 여러분들! 너 납치된 거야? 어 벽고 형제들! 이게 싹하입니다 여러분들! 이 자식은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들! 이렇지! 싹하너 무시하면 안 되지! 너 납치된 거야? 어 형제들 벽고! 빨리! 너가 잘해봐야 탱커지 이 자식아. <laughs> 넌 그저 탱커 이뻐 형제들! 돌똥샷! 잘해! 어 내가 봤을 때 이제 다시 만나면 난 안 밀릴 자신 있을 것 같은데 어때? 나 좀 건방져지려고 하는데 지금. 야야 어꾸야 너 티어 어디냐? 너 챌린저지? 진짜 무서운 점은 짜크는 더 이상 성장을 못하지만 쌉카노는 점점 세지고 있다는 거죠. 정말 정확한 걸 지적을 했다. 칭찬한다 이거는 여러분들. 아 좀 그만 좀 찍어. 이제 안 무서우니까. 짜크 다섯 마리 와도 안 무서우니까. 이씨. 아니 짜크가 뭘 어쩔 건데 이제 나한테. 아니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짜크. 어우 돌똥샷 형제다. 어우 도망가야지 형제다. 어 안되지. 이럴 때 침착하게 형제들. 그렇지 왔습니다. 너 어 뭐야 납치 안 됐어. 어 돌똥샷 이거지.
이게 사카노의 유인입니다, 여러분들! 사카노가 빈틈을 만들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! 그렇지! 자크! 넌 도와주러 올려다가 팀원들이 다 죽고 있다! 어떻게 생각하냐, 이 말이다, 야! 싸다시다네, 형야들! 그렇지! 마이벌! 그렇지, 이거 막타 잘 쳐야 돼! 제발! 나이스! 까비, 형야들! 결해! 윤호야, 너 요즘 뭐해? 윤호야, 너 뛰자, 그냥! 어, 제일 만만한 놈이야, 이거, 형야들. 어, 어디 가는 거야? 오, 오히려 돌진? 나 싹하던데, 윤호야? 아니, 오케이? 윤호? 우리 윤호 돈 많다며, 윤호야. 어, 이제 주제 파악을 하셨나, 형야들? 나한테 못 벗어나지. 너 납치된 거야? 그렇지. <laughs> 결해. 아니, 네가 육 코어고 칠 코어고 안 된다고. 왜? 넌 짜크니까. <laughs> 너 납치된 거야? 안 되지. 너 이제 죽는 거야? <laughs> 너 아무것도 못 해버리게, 형야들. 티저, 형야. 어, 페이커 무릎까지 왔어? 너희 납치된 거야? <laughs> 형야들, 이게 바로 사카노입니다. 사카노는 페이커의 아킬레스건이 되었습니다. 캐리! 다시. 자크님 킬 먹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 괜찮아? <laughs> 뭐지? 그부가 있었나? 자크님 top 라인전 지고 있던 거 정글 차이로 극복한 거 괜찮아? 자크님 지금 정신 승리하는 거 괜찮아? 어, 그부 내일부터 탈모 구취 무좀 세트로 들어간다. 오케이! 따! 오, 나이스 승리! 어쩔 건데?